안녕하세요, 친구들. 퍼지 타임이에요. <laughs> 아, 주말이다. 편하게 쉴 거야. 에? 혹시 모험은 없겠지? 아, 저게 도대체 뭐야? 오, 거대한 에일리언이야. 아!
Yippee! Fantastic!
어떡해? 에일리언들이야.
That's fantastic! Yes, yes, yes! I'm so excited! All right! Wow! Yes! That's what I'm talking about! Oh boy! Yippee!
어떡해? 거품이 막 나오고 있어.
Fantastic! Yippee! Yes, yes, yes! All righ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저거 내려놓아. 아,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I'm so excited! Wow! Woo-hoo-hoo!
아, 거기서 지금 내려오지 못해? 아, 그만해. 지금 집을 막 망치고 있잖아. 아! 아! 먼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정말 짜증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아. 그렇지. 마법을 사용해서 다시 장난감으로 만들면 되지. 마법을 사용할 시간. 알라카잠!
아, 해냈어요, 친구들. 에일리언들을 다시 장난감으로 만들어놨어요. 하하. 이것들은 오늘 비디오에 나온 에일리언들이에요. 이거는 참 재밌게 생겼지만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는 않아요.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재미있게 놀기는 못했지만 이쪽에 있는 것들은 팔도 움직이고 발도 움직이고 뒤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입과 눈이 움직여요. 정말 재밌어요. 하지만 가장 재밌었는 게 이거였어요. 이 큰 거는 여기 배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눈이 막 움직여요. 막 춤도 추고요. 정말 재밌어요. <laughs> 우리 끝나기 전에 하나만 더 얘기해 줄 게 있어요. 정말 중요하니까 잘 들어줘요. 스크린에 있는 구독 버튼을 찾아봐요. 여기 있네요. 그걸 눌러줘요. 그러면 새로운 비디오가 나올 때마다 알려줄 거예요. 그리고 친구들, 저는 특별한 상품을 여러분에게 줄 거예요. 페이스북에 저의 비디오를 올려주면요. 그리고 또 Instagram에서 촬영 동안 찍은 사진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트위터에서도 상품을 많이 주니까 저의 트위트를 리트윗 해주세요. 오케이, 친구들, 잘 있어요. 다음에 봐요. 하하.
Bravo, bravo, yeah, yeah, <laughs> yeah.
Fuzzy Puppet을 재밌게 보셨으면은 저희 채널에 구독해주세요. 그리고 그 종도 탭해주세요. 그러면 새로운 비디오가 나올 때 알게 되잖아요. 예! <laughs> 오늘도 시청해줘서 고마워요, 친구들. 이거를 클릭해서 다른 비디오를 보거나 이쪽으로 클릭해서 저의 채널에 구독해주세요. 예! <laughs> 이쪽으로 클릭하거나 저쪽으로 클릭하거나. 아직도 여기 있어요? 아! 이쪽으로 클릭하거나 이쪽에서 구독해주세요. 아!